바랍니다. 치유를 되면, 이 영성 치유가 되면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게 다 치유가 되어져요. 영적인 거 우리 머리, 정신적인 것도 우리 시편에 백삼 편에 우리 그 말씀을 하나님은 저의 그 말씀에 대한 걸 굉장히 주신 부분이 커요. 예? 일 절에서 오 절에 제가 뭐 여기서도 했지만 요한 저기 오살 다 나왔네? <laughs> 세계적인 기도원에 가서도 그 말씀을 가지고 또 필리핀 가서도 그 말씀 가지고 또 가서 전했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 그 말씀 죄에 대한 부분 여기 나오잖아요. 예, 예. 그래서 죄에 대한 거 또 하나님 우리를 지금 예, 다시 한번 더 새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엊그저께 말씀 그거예요. 제가 뽑은 말씀이 <laughs> 저도 제비 뽑기 말씀, 말씀 뽑았어요. 근데 예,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내 소원을 다 이루게 하시고 소원 성취한 데다가 하나님은 새롭게 날아간다. 그 얼마나 전보다 지난해보다 올해가 더, 더 새로워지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올해 세계 땅끝 구석구석에 가야지. 뭐 아주 거기 회장님이라고 막 그러네. 그치. 진짜 쓰러지고 죽었던 사람 살려놓았으니 뭐 세계 땅끝까지 다 가갖고 구석구석 찾아가서 전해야지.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죄를 씻으면 하나님이 더 갑자기 능력을 부어주셔요. 이 말씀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다 해결되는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독수리같이 더 새롭게. 전에 죽을 것을 하나님 죽을 위경에 살려주셨으니까 다 주님이 나중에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회복이 되면 우리는 바로 축복으로 이어진다. 응. 그게 우리 지금 전도지에 지금 다 나와 있는 내용이 그래요. 그 다음에 축복이 어떤 축복이냐, 영권에 대한 거, 인권, 물권 아까 예, 영통, 인통, 물통이 되면서 영권, 인권, 물권 거기서 이렇게 쭉 지금 여기까지 온 과정들이 지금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능력도 은사, 전목도 권세, 능력 권세는 우리가 조금씩 다르다는 거 뜻을 아시죠? 능력은 받는 거, 권세는 이거를 쓰는 거. 나이스. 그래서 바람의 그 능력, 할렐루야. 예, 능력은 이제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그거 가지고 그냥 돌이 깨지는 제가 어렸을 때 딱지 이렇게, 이렇게 접어갖고 이렇게 종이 큰 거 해갖고서 그걸 갑바라고 그래, 갑바. 그래갖고 제가 어릴 때 어깨가 맨날 이렇게 부어져서 우리 부엌에 들어가면 그때는 부엌이라고 하잖아요. 거기에 잔뜩 그 딱지 갖다 따, 따다가 싸놨어요. 불쏘시개. 밀가루 푸대니 뭐 그 스케치북 뒷장, 아 끝내주는 거예요. 그게. 그래갖고 그냥 팍 치면 여기 어깨 나중에 빠져. 어깨가 빠지고 어깨가 여기에 붙도록 그걸 한 거예요. 저녁마다 밤마다 하더라고. <laughs> <laughs> 아니 그거만 한 게 아니잖아요. 자치기를 하면 팍 날씨 샥 팍 하고 그 다음에 물속에 들어가고 막 그냥 다이빙하고 <laughs> 잠수하고. 저는 그 바다는 아니지만 높은 산, 물, 하여튼 뭐 지금 그 유격 훈련하는 그런 군대에서 하는 그런 거를 거의 비슷하게, 우리는 보이는 게 다 군, 군사지역이니까 군인들밖에 없고, 제가 그 얘기를 참 해놨지만 어, 요, 요새 티비 보면 진짜 사나이라 나오잖아요. 거기에 삼백 명에 대한 그걸 뽑고 또 뽑고 하더라고. 삼백 용사를 아마 <laughs> 저기를 해갖고 한 것 같아. 그죠? 예? 그러니까 야, 연예인들 갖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연약하고 빈약한 그 여자애들도 보니까, 애들이 보니까 특전사가 되더라고. 예? 죽을 것 같이 심장이 멎을 것 같은데 그걸 유격 유격하면서 뛰어가고 하는데, 야, 이번에 보니까요, 저는 그런 것을 볼 때, 야, 우리 영성훈련 사관 생도들은 음, 다 하긴 똑같은 그런 과정을 보니까 안 되는 게 없어. 진짜 되더라고요. 여기는 지금 우리는 영적으로 지금 날개, 영적인 하나님의 그 도구를 가지고 우리는 얼마든지 귀신을 때려잡아요. 그 사람들은 귀신을 못 때려잡아. 아무리 능력이 아무리 이렇게 뛰어나도 상관이 없다니까. 우리는 밝기도 진짜 몸도 건강해졌잖아요. 그 특전사들하고 여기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할렐루야! 영성 훈련 훈련 말을 하잖아요. 디모데전서 지금 여기 나오자 이 절에 거기 한번 우리 삼 절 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지금 우리 훈련, 영성훈련 받을 자들을 하나님 모집하는 부분이 나와요. 예, 영성훈련 사관학교에서는 그래서 영성 치유를 받고 사관 생도로서 부흥사로서 여러 가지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그런 영성치유 사역자를 하나님이 오늘 이제 올해도 모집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그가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라 그랬잖아요. 할렐루야! 예, 모집한 자. 우리 군대로 따지면 사령관이 그걸 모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모집 당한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다른 사생활 내 거 다 내려놓고 죽으나 사나, 예? 내가 원해서 훈련받는 거 자원을 하긴 해죠. 근데 자원을 할 때 진짜 각오를 다지지 않고는 안 된다. 요즘에 군대에서도 자기가 왔어도 삼 일간의 여유를 가지고 갈려면 가라. <laughs> 하지 마. 그걸 하자만, 그죠? 근데 여기도 삼 개월 코스가 거기서 끝난 사람이 있고 며칠 만에 끝난 사람이 있고 지금 그러잖아요. 근데 지금 일 년, 이 년, 일 년도 이 년도 눈 한 번 감았다 뜨니까 지금 두 번 뜨니까 이 년이잖아?
왜냐면 내 영들을 치료받기에 시간이 언제 간지도 몰라. 그렇게만 가면 돼요. 여호와를 기쁨, 기뻐하면서 가면 돼요. 그러다 보면 아, 신학교도 삼 년, 그 다음에 육 년 막 이런 과정들이 왜 있냐면 그런 걸 바꾸기까지 그 시간들이 다 그래요. 삼 년의 과정 그 속에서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조금씩 바뀌어져 가는 거지 한 번에 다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교단이 각각 조금씩 틀려요. 그래서 교단이 바뀌면 거기에 따르는 것들을 또 바꾸기 위해서는 그런 삼 년의 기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삼, 사 년의, 삼, 사 년의 기간이 필요해요. 근데 여기서는 이걸 뿌리를 빼야 되잖아요. 가지만 여기, 여기 있는 거 이렇게 그냥 떼어내는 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속에 겉에 있는 귀신들만 쫓는 게 아니라서 내가 더 인내심을 가지고 매달려야 돼요. 그래서요, 여러 가지 설명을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출입을 하면 한 십 퍼센트도 안 남아. 생각 나중에 물어보면 이십 분만 해야 되나 봐. 그래갖고 애들도요 이십 분 가르쳐야지 알지. 그 다음에는 우리 집에 애들 교사를 불러봤더니 딱 십오 분, 이십 분의 그 시간밖에 없더라고, 가르치는 시간이. 그렇잖아요. 원래 어, 애들을 방문교사를 해보니까, 불러보니까 <laughs> 한 십오 분에서 많으면 이십 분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밖에 안 가르쳐주지? 근데 애들이 그걸 여기 내장하는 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이제 나이가 뭐 하긴 지금 뭐 오, 육 학년씩 되고 막 칠 년, 칠 학년 <laughs> 가까우고 그러니까 이게 여기 내장하는 게 이게, 이게 어디 하여튼 이게 조금 한계가 있는 것 같아. 그럼 물어보면 엉뚱한 소리야. <laughs> 어제 저녁에도 좀 한번 더 그래봤지. 에? 그랬더니 또 여전히 자기가 듣는 것만 들어요. 우리 여기 다 그래요. 우리 신앙생활 해본 게 다 그래요. 왜냐하면 귀에 귀신들이 있잖아요. 예? 여기에 있는 것들이 있어요. 여기 귀에. 그럼 자기가 원하는 것만 듣게 돼. 그래서 한 가지만 딱 알아. 각자 원하는 거지. 내가 좋아하는 것만 나도 모르게 듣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진짜 아 그래서 심각하구나. 우리 신앙생활이 말씀 듣는 귀가 그래서 지금 문제가 돼요. 그래서 영성 훈련을 그런 걸 그래서 지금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정신 무장을 하지 않고서는 영성 치유가 한번 됐어도 그 다음에 그게 끝까지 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정신 무장을 하려면 사실 저도 영성을 옛날에 가봤었어요. 이십, 이십일 일 온금식 하려고. 거기도 보면은 새벽 여섯 시, 열두 시, 저녁 여섯 시 세 번을 예배 드려요. 근데 줄 딱 맞춰가지고 조금만 움직였다 난리가 나요. 예? 그렇게 하면서 온 여기를 파가면서 막 치유를 한 사람을 치유해. 그렇게 막 다른 거 생각을 못해. 그 정도로 엄청난 훈련을 해요. 다른 데 도니까 이십 일, 사십 일 온금식을 하면서도. 거기 사십 일을 하면서도 훈련받아요.
여기는 지금 그냥 진짜 누워서 떡 먹기라니까 이거 아무것도 안 해요. 옛날에 진짜 원사님들은 이 조인트를 그냥 확 마이크로 그냥 팍 아유 이렇게 다 안 되지. 저는 그때 당시에는 안 다녔어도 모르는데 그때 안 하길 잘한 거지. <laughs> 하여튼 그래, 그런 얘기를 우리 스승 목사님이 직접 하셨으니까. 우리 스승 목사님 엄청 무섭잖아요, 그죠? 예전에는 거기 그때 온 사람들은 그렇게, 그렇게 했어요. 조인트 까, 딱 깔고, 에? 그 자리에서 불같이 한 번 탁 안 하면 그냥 막 그냥 불으름 떨어지고 엄청나요, 엄청나요. 예? 참. 저는 그렇게 이제 시대가 달라져 갖고 저는 인간적으로 지금 하고 있잖아요. 예? 지금은 왜 말씀하고 다 이게 다 뭔가 이게 설, 이게 내가 내 마음의 설득이 내 마음에 와야 되잖아요. 예? 강압적으로 주입식으로 막 그렇게 우격다짐을 해갖고 될 게 아니고, 또 예전에는 말씀보다는 그냥 막 불, 영권 하나면 끝나. 그렇잖아요, 예전에는. 말씀만 그냥 뭐 한 이렇게 읽어놓고 그냥 막 다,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하나님이 말씀에 대한 부분도 육십육 권은 다 몰라도 하나님은 그때그때의 영성에 대한 부분에 그게 놀랍다는 거예요. 영성 치유가 되면 내 안에 나도 모르는 게 여기 막 저장이 돼갖고 있던 것들이 다 떠나가면 그 자리에 능력이 막 이게 채요. 그래서 말씀이 필요할 때 막 그 사람 심령을 터치를 합니다. 찬양의 예언도 터치가 되고, 찬양 하나로 그래서 꼬꾸라져 갖고 우리 저 곽전사가 그렇게 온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뭐를 했든 말씀, 찬양 아무거나 그 심령을 바꾸는 게 그게 능력이잖아요. 예, 말씀 한마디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우리의 몸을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거는 진짜 신비로운 역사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야, 말씀 한마디가 칭찬을 하니까 어저께 나는 커피, 아까 커피를 어떻게 <laughs> 타달라 하니까 상대방이 얘기한 거를 그냥 반격을 하니까 나는 거기 차, 저기 우리 팔목사님 타주는 게 맛있던데, 그러니까 알았어요. 그런데 본인이 타달라고 그래놓고, 그래, 사람 마음을 얻는 거에 말씀 한마디로 말씀의 능력이 둘이서 오늘 대결을 한 것 같아. 아까 밥 먹고 식사하고 식사 전에, 아니, 오전 식사하고 그러더라고요. 우리 이팔 목사, 우리 부목사가 잽싸게 아우 나는 박 목사님이 타준 거 난 먹고 싶네. 그랬더니 좀 이따 우리 박 목사, 박 목사가 아, 난 이팔 목사님 타준 게 맛있던데. 이러니까 <laughs> 바로 이런, 네 알았어요 이러면서 뭐 나 그래서 아까 내가 야, 다 아까 정신이 없었거든 제가. 근데 야, 그 말 한마디가 그 칭찬이 <laughs> 어떻게 그냥 사람 몸을 일으켜갖고 그렇게 움직이게 한다는 거야. 오늘 새삼스럽게 알았어요. 이야, 오늘 두 사람이 또 희한한 거를 또 보여주더라고. 또. 뭐 희한할 것도 없는데 그게 저는 다시 새롭게 그게 왔어요. 아, 정말 어제 창조의 말씀의 그 능력에 대해서 말씀이 어제 선포가 됐잖아요. 근데 오늘 그게 앞에서 둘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 이루어진 걸 보니까 와, 대단한 능력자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제가 힘있게 막 주일 설교를 갖다 막, 예? 그러니까 말씀 한마디로 그냥 어둠은 물러가라! 막 이럽니다. <laughs> 그래서 힘있게 앞에서 선포를 해야 받은, 받는 사람이 속에 있는 것들이 떠나가요. 예, 그래서 우리 인도네시아에 있던 어디에 있던 우리 최 집사님 아시죠? 말씀 한마디로 그냥 다 끝나는 거예요. 그냥. 아, 그랬더니 아까 와, 목사님 뒤에 계셔 너무 진짜 든든해요. 어? 가게 저주를 지금 이걸 끊고자 작은 거라도 지금 여기 보내온 걸 제가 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얼마나 얼마나 진짜 이 역사가 대단한 건지를 증명을 해보여요. 뭐가 주위가 너무너무 지금 힘들대. 그래서 무슨 얘기가 그랬더니 가족들이 지금 뭐 난리가 났대. 서로 얘기도 안 하고 전화도 안 하고 막 난리. 진짜 아주 백발백중 가족들에게서 이 역사가 막 일어나요. 그렇잖아요. 어, 그걸 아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기뻐해라. 지금 저것들이 지금 막 들고 일어났다 지금. 예? 그러니까 아 그, 그래서 그런 거라는 걸 자기가 딱 듣고는 아 그럼 제가 계속 기도를 더 하면 되겠네. 맞지? 그거야. 그래서 이거를 탁 해갖고 막 보내주고 그럼 탁탁탁탁 해갖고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너무 든든하다고. 그러면 제가 뭘 하느냐, 속에 있는 것들을 영들로 치는 거야. 거기 있어도. 속에 여기가 이런 게 여기 있어갖고 내가 왜 이러지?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 우리 시댁 식구들한테 내가 이 대접을 받아? 막 이런 마음을 막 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빨리 살려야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과정에 있다. 그걸 얘기를 해준 거예요. 아까 시간은 없는데 여기 지금 시댁 식구 그런 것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 지금. 그러면 내가 더 기뻐해야지. 그것들이 지금 아, 내 기도에 벌써 그것들이 지금 들고 일어났구나. 그런데 뒤에서 기도해 주잖아. 에? 축기로 다 날려주잖아요. 그러니까 그 속에 여기 이만한 것도 여기가 막 이게 딱 눌렸대. 그래가지고 막 자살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나이시 쇼컷 팍 치니까 나중에 뭐 그 집사님 감사한 게 말씀 하나 듣다가도 막 웃는데 이러면서도 그래서 유쾌하게 웃다가 떠나가잖아요. 네, 희락에 영이 오면. 그래서 아까도 그러니까 그 말씀 별거 없어 근데 보냈더니 <laughs> 막 웃어서 그 목사님 말씀이 너무 웃겨서 재밌어서 웃다가 보니까 마음이 놓이네요. 네, 근심 두려움이 떠나갔대요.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 머리부터 발끝에 있는 것들은 양 그 두 부부에 있는 영들을 지금 막 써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도 그래서 두 사람 놓고 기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뒤에서 쳐줄 테니까. 거리가 가까워야 여기 와서 치유를 받지. 예? 그렇게 해외에 있으면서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 만나서 지금 일 년 넘게 거의 이 년 지금 다 돼가나. 그런데 우리 그분이 예, 그렇게 톡을 지금 이제 하는 걸 이제 재미를 이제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줄을 연결을 시킨 거야. <clears throat> 배, 배꼽에 엄마의 그 젖줄기가 가는 거야. 예, 그래서 그분이 작게나마 그러면 제가 그 번제 회개제물을 조금 드릴게요. 그래갖고 지금 그걸 달달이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부 거를 그냥 지금 너무 형편이 어려워서 그렇게 하나님이 잠깐 그런 마음을 주셔서 얘기를 하니까 본인이 마음으로 받더라고요. 그 마음이 굉장히 에, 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적은 액수에 제가 다 떠안더라도 그걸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 그것만 딱 해도 저는 톡만 해도 이쪽으로 다 타고 와요. 심장. 이 팔이 아까 그래갖고 쫙 늘어졌어요. 그거 톡을 계속 답장을 주고 나니까 전화를 저번에 새벽 한, 한 시까지 두 시간을 상담을 해서 그때 한번 그거를 뒤집어주고 그리고 나서 또 부부를 다 쳐주고 거를 쳐주고 그런데 지금 오늘은 톡만 했는데도 여기 지금 막 이게 다 와갖고 늘어졌어. 이 팔이. 왼쪽에 심장에 가나 이거 죽음의 영들, 사망 영들이 와서 영은 그냥 전파로도 바로바로 지금 와요. 예, 그 세계 빛의 속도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누구 이름만 생각만 해도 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영은 우리가 사람의 생각으로 다 능력으로는 이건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철두철미하게 앞선 자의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본인이 뿌리가 진짜 단단하게 될 때까지는 지도를 받고 나면 스스로 이제 쓸 때가 있어요. 예, 예. 그러면은 하나님이 알아서 다 이렇게 쓰게 해요. 그럼 미리 우리가 막 그냥 내 생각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저희가 끌고 가는 게 전혀 아니고 저는 스승 목사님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스승 목사님 말씀하실 때는 거기에 대해서 딱 신뢰를 갖고 제 몸을 내 목숨을 하나님께 목사님께 목사님께 맡겨요. 양이 그렇잖아요. 목자에게 맡긴다고. 제가 굳었을 때도 목사님 오셔서 저는 응급실 안 가도 살 수 있어요. 그러면은 하나님 살려주시는 거예요. 이제 지금은 이제 때가 지금 또 많이 하나님 좋아지고 이제 더 몸이 건강해진 게 삼 일 금식을 지금 삼, 이렇게 첫 서두에 삼 일을 했잖아요. 지금 하나님 파워를 더 주시잖아요. 원래는 삼 일 하고 나면 죽다 살아나요. 완전히 다 쏟아서. 지금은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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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나가고 하니까 금식을 한 것 같지가 않아요. 지금 이번에는 진짜 거의 진짜 날르다시피 하고 그런데다 오늘 진짜 금식하면서도 이틀째 날 막 불을 여기서 새, 아침에 우리 기도를 합니다. 그때 막 또 불을 던져줘요. 공식적인 건 아닌데 우리 여기 자체에서 불을 아침에 회오리로 여기를 또 한번 싹 청소를 해야 돼요.
그러면 또 한 번, 한바탕 이제 다 이제 저까지 다 나가갖고 다 해버리고, 그러고서 점심 때 이제 점심을 맞아요. 예? 그리고 두 시 집회를 준비하고. 그러니까 얼만큼 단련되고 우리가 훈련이 돼야 되는 거를 지금 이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좀 간단하게 어, 보시고, 시편 삼십칠 편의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아까 이제 하다가 그렇게 됐고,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는 우리 거기에 잠깐 어, 어, 이 부분에 어, 그 말씀에 있는 것들을 잠깐 저기 우리 현수막에도 있어요. 조상의 망령된 행실이 우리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부터 있던 그런 우상을 섬겼던, 또 다른 신들을 섬겼던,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계신지 모르는 상태에서 지은 죄들로 인해서 하나님께 진노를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우리가 받았다는 거. 예, 그걸 우리가 영성 치유라는 그 뜻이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영, 영육간에 또 환경적으로 막힌 것들을 하나님께서 막히고 잡히고 눌렸던 것들을, 심령들을 하나님이 여기 와서 영적인 진단을 받고 단계별로 치유한다는 거. 할렐루야. 여기 전단지에는 제가 저, 지금 전도지에 있는 거를 또 이렇게 써, 썼고요. 저기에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적인 내적인 치유, 영성 훈련, 영성 치유를 받는 그 훈련의 과정들, 이 설명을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는 유전한 망령된 행실이라고 나와요. 저기 있죠. 처음에 유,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 예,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예, 에서가 팥죽 한 그릇에 육적인 것 때문에 자기의 장자의 직분을 팔았어요. 예? 넘겨버렸어요. 그리고 음행 이런 것들은 조상서부터 내려 부모에게 바람 피는 게 있으면 그게 그대로 내 속에 온다. 그런 것들이 자녀들까지 내려가요. 그런 걸 여기에서 단계별로 치유를 받는 게 삼 개월이 또 어떤 과정이 있고요. 또 육 개월 코스가 아주 알아서 이게 그 다음 그 다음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해서 오늘 이제 그 말씀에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사 절의 말씀은 영성훈련 사관학교가 그래서 치유만 그걸로 끝, 끝이 아니고 이게 훈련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과정을 겪고 나면 이러한 축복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셔요. 예, 물건에 대한 것도 확실히 여기서 물질마귀, 가난에 대한 거, 여기 가난마귀가 나갑니다. 예? 여기서 이, 이 둘레를 나를 이렇게 감고 있는 것들이 물질을 막고 있는 건데 이거를 빼는 거죠. 그러면 각기 가정마다 다 틀리잖아요. 그죠? 물질적인 것들도 조금 난 사람이 있고 덜한 사람이 있고 완전히 거들난 사람이 있고 만세 삼창. 어떤 분이 와갖고 그 얘기를 아주 간단하게 하시더라고요. <laughs> 자기는 없다 없다 진짜 이렇게 만세 삼 번, 두 번, 세 번 했지.
그럼 뭐야, 완전히 바닥 바닥을 친 상태에 우리가 신학교 갈 땐 거의 그러는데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시죠. 우리 다 그래요. 근데 조금 정도가 달라. 예? 조금 더 있는 사람, 덜 있는 사람. 근데 그 시점을 기해서 속에 있는 게 물질마귀도 빼고 나면 다른 사람의 그 비교, 비교를 할 것 없이, 비교할 것 없이 자기는 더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전보다 더 물건이 더 올 수 있다는 거. 그래서요, 그게 시간이 삼 개월 안에, 한 달 안에도 그게 나도 모르게 조금씩 영향이 오는 게 있어요. 근데 또 가계 저주들도 같이 역사를 동시에 할 수도 있어요. 그런 과정은 다 듣고 나면 더 정신없어. 그래서 그때 그때 말씀을 드려야 돼요. 이 부분에 이제 전체적인 그 올해의 할 과정들을 제가 말씀드리고, 육 단계는 그게 과정들이 이게 짧은 것 같아도 가지가지 여러 가지 설명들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거기서 우리 다윗의 회개제물 번제에 대한 거, 그게 우리 핵심, 핵심적인데 그 부분이 이제 우리가 이 가계의 저주를 끊는 아주 가장, 가장 중요한 게 돼요. 성막도 이제 제가 그려가면서 예, 너무너무 실감이 납니다. 성막에 대한 모형이 진짜 이제 이 말씀들을 여기서 지금 배운 사람들은 성막에 대한 거를 예전에 잘 모르던 사람들도 지금 말씀을 보는 패턴이 달라졌다. 눈이 달라졌어요. 그죠? 성막을 번제에 대한 부분을 알고 나니까 야, 성막에 대한 거를 어디 가서 특별히 막 배워야 되는가 뭐, 예? 이거 이거 굉장한 거다 이랬는데 이 말씀이 딱 떨어지니까 이게 다 풀려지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어, 이렇게 여기까지 말씀을 이제 예, 우선 이제 저, 예, 한번 경, 정리를 해보고 어, 마칠까 합니다. 우리 새해 소원 성취하는 비결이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만을 기뻐해라. 남들이 볼 때 저거 미쳤다 그래야지 된다는 거야. 또 귀신한테도 인정받아야 돼. 뭐를 저거 미쳤네. 이 여호와 한, 번, 한 번만으로 미쳤네. 저거 가족들한테도 저거 미쳤다 이 소리 들어야 돼. 덜 미쳤네 그러면 아직 안 된 거야. 응. 다 인정받아야 돼요. 다 인정받아야 돼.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되고 마귀한테 인정받아야 되고, 예, 그래서 아주 그냥 합법적으로 인정받아야 돼. 그리고 나야 자유함을 얻어요. 막 쫓기고 쫓기고 막 이런, 막 이러면 될 게 안 돼요. 여호와를만 기뻐하고, 그래서 영적인 한마디로 그냥 재밌게 얘기한다면 영적 풍수가 <laughs> 돼야 된다. 그 여기 다 영적 풍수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갖고 쭉 나가지. <laughs> 가족들이 그러니까 다 미쳤다 그러는 거지 뭐 사실은. 그렇잖아요. 가족들이 볼 때는 그래도 하나님이 위상 다 올려줘요. 이게 이게 지나고 나면 진짜 천대씩 학대받고 했던 것들을 올려주신다.
그, 그러니까 영권을 받아야 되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영권 받으면요, 다 어서 오세요, 앉으세요. <laughs> 저 좀 기도 좀 해주세요. 기도해달라고 그러잖아요. 이제는 기도를 받는다고 무릎 꿇어요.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는 거예요. 그때까지 칼을 갈아야 돼. 그래서 오늘 칼 가르는 걸 보여주시더라고. 그래서 칼 가를 분들이 보이네. <laughs> 지금 칼을 이제 지금 몇 년 가른 사람들은 이제 지금 하나님 올려놨잖아요. 가족들한테 무시당한 사람 지금 올려주시고 있잖아요. 할렐루야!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거 자꾸 얘기가 나와서 이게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내 이름이, 내 명예가 올라가고 있어요. 전에는 어이, 어이구 하여튼 미쳐가지고 날뛰고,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어느샌가 이게 바뀌어요. 전세가 바뀌어. 할렐루야. 그러니까 뭐니 뭐니 해도 돈이 다가 아니고 영권을 받아야 돼. 할렐루야. 여자들은 특히 여, 여자 중, 여중들은 더 남, 남성들하고 지금 다르잖아요. 오십 퍼센트가 우리는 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이제 갈수록 여성 상위만이면 상위 시대잖아요. 상위 시대니까 <laughs> 저렇게 없어요. 지금 그래서 우리 올해에도 그러니까 이런 분 저런 분들은 오셔갖고 강사님 오셨지만 영권에 대해서는 지금 알게 모르게 그분들도 다 알고 계십니다. 예, 그잖아요. 어, 그래서 막 이번에 누가 그때 오셔갖고 막 휙! 그래갖고 휙 한 거를 흉내까지 내셨잖아요. 장요한 목사님. 어? 강남 제비는 아니시고 강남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 오셔가지고 그분이 얼마나 개그맨보다 더, 더 재밌고 더 말씀을 더 잘하시는데 영권에 대한 부분을 그분도 인정하시고 같이 요즘에 그래서 사역도 같이 갔다 왔잖아요. 예, 그래서 올해도 어떤 일이 펼쳐질까? 정말 여기는 심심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 달 한 달 계속 끌고 가시는 게 생각도 못한 일을 막 끌고 가셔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해야지. 그러려면 우리가 힘이 있어야 돼요. 오늘 그래서 이걸 다 하나님이 이걸 주신다는 거를 기억하시고 오늘 이제 이 말씀을 여기서 우리 에, 이, 에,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오늘 이 축복 새해, 새해 소원 성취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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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